남쪽과 동쪽으로 나들이 가신 분들은 수시로 날씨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남해와 동해안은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강풍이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김재훈 기자입니다.
구름 한 점 없이 청명한 하늘에서 따스한 가을볕이 내려옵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갈대들은 춤을 추며 나들이객들을 반겨줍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집에만 이렇게 뭐 해서 이렇게 다 같이 바람도 쐴 겸 사진도 찍고 코스모스도 구경할 겸 같이 다 나왔습니다.
활짝 핀 코스모스 사이 길게 이어진 철길을 걷다 보면 금세 옛 시절 추억이 떠오릅니다.
코스모스를 보니까요, 너무 가을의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고 옛날에 철길을 누나하고 같이 걸었던 그런 느낌도 많이 나고 좋습니다.
화창한 날씨의 주말 도심 곳곳에는 깊어가는 가을을 만끽하려는 시민들로 북적였습니다. 하지만 휴일인 오늘부터는 제주와 남부지방이 북상하는 태풍의 간접 영향을 받겠습니다. 낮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비가 오겠고 밤늦게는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제주 산간과 동해안 지방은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남해와 동해에서는 최고 9m의 매우 높은 물결이 일겠고 해안가에서는 너울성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수 있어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기상청은 태풍이 일본 열도를 향하지만 한반도에 가장 근접하는 주초에 전국에 강한 바람이 불고 남부지방에는 한 차례 비가 내리겠다고 내다봤습니다. 뉴스와이 김재훈입니다.